태극도 도인들의 수행일기.
한복을 다리다 약간의 구멍이 났다. 크지 않은 구멍이라 수선하지 않고 계속 그냥 입었었다. 도장에 들어와 어떤 도인이 그걸 보고는 수선할 수 있는 분께 부탁을 해준다. 본인 옷도 아닌데 여기저기 다니면서 수선 재료를 찾고 수선을 부탁하고 다녔다. 어떤 도인은 아픈 도인을 위해 약을 챙겨주고 간호해주고 있었다. 다들 공부 일정 소화하는 것도 힘들 텐데 틈틈이 도인들이 괜찮은지 살펴보고 신경 썼다. 수련을 할 때도 내가 소리를 적게 내면 다른 도인들이 더 크게 소리를 내야 하기에 안간힘을 쓰며 다들 소리를 내었다. 여기저기서 나보다는 남을 위한 배려가 눈에 띄었다. 나는 어떤가? 나 힘든 거, 나 아픈 거, 나 불편한 것만 생각하고 행동하고 있었다. 배려도 습관이 되어야 한다는 생각이 들었다. 내가 여유롭고 힘든 게 없을 때 남을 도와주는 것은 쉽다. 하지만 내가 힘들고 괴로운 상황 속에서도 남을 돕고 배려하려면 습관이 배어야 할 수 있을 것 같다. 일상에서부터 나보다는 주위를 둘러보고 신경 쓰는 마음을 가져야겠다.